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거, 리튬 이온 배터리도 충전이 되느냐, 그래서 마침 충전 요청이 들어온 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 7.89V 나오는데 이 정도면은 시동이 아예 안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시간이 12시 21분. 얼마 정도 충전하면은 12V까지 올라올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98%로 시작했고요. 4시 21분, 4시간 정도가 지났죠. 아무래도 얘가 전압이 너무 낮기도 해서 시간이 조금 걸렸는데 지금 어느 정도 찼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참고로 이 배터리는 아프리카 트윈에 들어가는 리튬이온 배터리인데 한 50만원 정도 해요. 진짜 너무 비싼 배터리라서 그냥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배터리죠. 12V가 조금 넘었죠. 이 정도면은 배터리 시동을 걸 수는 있어요. 아까 7V쯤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이 충전이 됐죠. 이렇게 저렴하게 보조 배터리만 있으면은 50만원짜리 배터리도 살릴 수 있습니다.